전파무기 피해자의 고통, 가해자 가족의 비극적 선택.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전파 무기 피해자의 고통, 가해자, 가족의 비극적 선택. 오늘은 이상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언제부턴가 사회의 구석구석에 스며든 조직 스토킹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우리를 괴롭힙니다. 이 고통은 피해자에게는 지독한 악몽이지만 가해자들은 오히려 스스로를 영웅이라 생각하며 희극적인 자가당착에 빠져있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그들은 마치 사랑의 노래를 부르듯 여의치 않은 속삭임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상상조차 불가능한 행동을 자랑스럽게 하고 있으니까요. 피해자들은 그들에겐 관심이 없지만 누군가는 정말 알고 싶어 하지 않는 이야기를 깊이 있는 대화처럼 나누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기 너 그 집 주인 아냐? 너는 나를 무가치하게 만들었어. 라고 멀리서 비겁하게 외치는 씁쓸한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모습은 어딘가 연애에 실패한 이들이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자신의 존재 이유도 헛된 껍데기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